안녕하세요. 새로운 골프에서 김도형 프로입니다. 오늘 그 네 번째 시간, 골프 스윙의 핵심 좌우 대칭에 대해서 배우겠는데요. 자, 좌우 대칭 과연 뭘까? 물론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희가 요즘에 굉장히 핫한 선수가 있죠. 마스터즈를 두 번이나 우승한 버바 왓슨 선수나 숏게임의 황제 필 미켈슨 선수, 그 선수들은 저희랑 다르게 좌타로 치고 있습니다. 제가 왜 그 선수들을 이름을 호명을 해서 지금 이 레슨을 하느냐? 맞습니다. 골프라는 거는 왼쪽 스윙과 오른쪽 스윙이 굉장히 대칭을 이루어야 되는데요. 많은 골퍼들은 왼쪽과 오른쪽에 대한 대칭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백스윙은 굉장히 멋있는데 피니시는 또 밋밋하신 분들이 계시고, 피니시는 또 굉장히 멋있는데 백스윙은 굉장히 밋밋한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어떻게 보면은 정말 골프 스윙의 핵심인 양쪽 대칭 스윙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보시면 저희가 이제 백스윙을 올립니다. 자, 백스윙을 올릴 때 무슨 뭐 take back, cocking, top of the swing 이런 동작을 여기는 신경을 써서 하지만, 우리가 보통 임팩트가 끝나고 난 다음에 피니시까지 올라갈 때 follow, recocking, 이 피니시 이 동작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 여기랑 같은 연관을 짓지 않고 계시는데요. 자, 골프라는 거는 스윙이, 제가 스윙을 했을 때 이쪽에서의 어떤 내가 꺾여서 올라가는 느낌, 또 이쪽에서의 어떻게 꺾여가는 느낌이 거의 대칭을 이뤄야 돼요. 그래서 그래프를 제가 몸으로 만들면 이런 정도의 어떤 대칭이 되셔야 돼요. 요거는 힘들고요. 요게 되셔야 되는데, 왜냐? 골프 스윙은 아무래도 치고 나면은 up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약간의 백스윙보다는 이런 동작을 통해서 up 동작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런 그래프보다는 약간 이런 그래프를 보통 저는 가장 이상적인 그래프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비율로 말하면 6대4 정도의 그래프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자, 이쪽에서 보게 되면 제가 백스윙을 할 때 궤도라든지 어떤 올라갈 때의 그런 궤적을 보면, 자, 그대로 몸이랑 같이 회전이 돼서 top을 만들었을 때 이 동작이랑, 여기서 제가 오른발을 떼지 않고 한번 피니시 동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 동작이랑 거의 대칭이 되셔야 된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주니어 선수 출신을 겪으면서 20년 가까이 골프를 치면서 좌타 연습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제가 그냥 좌타채를 잡고 좌타로 레슨 받는 분이 오셔서 시범을 보였는데 그 스윙이 되는 거죠. 그 왜 될까요? 그만큼 오른쪽이랑 왼쪽이랑의 스윙이 대칭을 이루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골프 스윙을 편안하고 쉽게 치시기 위해서는 오른쪽과 왼쪽의 양쪽 스윙의 대칭을 반드시 이루셔야 됩니다. 그 스윙을 이룰 때 가장 반드시 핵심은 뭐냐? 측면에서 제가 보여드리면은요. 자, 제가 반대로 지금 그립을 잡고요. 백스윙을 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백스윙을 할 때 이 상태에서 쭉 올리면 이런 동작이 되죠. 그럼 지금 제 클럽이 어디 있죠? 제 몸 앞에 지금 형성이 돼 있죠. 근데 이걸 팔로우로 제가 한번 바꿔볼게요. 팔로우로 바꾸게 되면 보통 사람들이 팔로우는 내 몸은 왼쪽을 보고 있는데 11시 방향을 보고 있는데 클럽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2시 방향으로 뻗고 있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이 부분에 대해서 잘못됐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2시 방향이라는 거는 골프 스윙은 2초기 때문에 어떤 순간적인 포착으로 인해서 그 2시 방향이 형성이 됐다가 내 몸 앞에서 이루어지는 거지, 내가 이걸 2시 방향으로 밀기 위해서 뻗으려고 그러면 그거는 정말 궤도가 벗어나는 스윙이기 때문에 좋은 스윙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께서도 쉽고 편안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